오늘도 살아계신 하나님을 예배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광복교회 예배 공동체 그리고 말씀을 듣는 모두 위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축복이 넘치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요셉의 꿈을 이루시고 요셉을 통해서 그 형들을 회개시키신 역사적인 드라마입니다. 요셉의 생애는 단순히 불행에 빠졌던 한 소년의 성공 스토리가 아니고 요셉을 통해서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해 내시는 장엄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 드라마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의 현실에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얼마나 많이 일어납니까? 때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시지 않는 것 같아요. 하나님이 자신을 외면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나 여러분, 분명히 기억할 것은 하나님은 지금도 여전히 일하고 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사랑할 만한 자격이 있어서 애초부터 그렇게 사랑하신 분이 아니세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왜 사랑하셨는지 도무지 알 수가 없어요. 아, 하나님의 은혜로 있을 데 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다고 우리가 고백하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러나 지금도 우리 안에 계시는 성령님께서는 여전히 우리와 함께 계시고 우리의 구원의 완성을 위해서 일하시고 계심을, 역사하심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요셉은 형들과 헤어진 지 13년 만에 애굽의 총리가 되어서 7년 풍년이 끝났습니다. 이제 7년 흉년이 시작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야곱은 양식이 떨어졌잖아요. 그래서 자식들을 불러서 애굽에 내려가 양식을 구해오라 그러니까 자식들이 멀뚱멀뚱 서로 눈치만 보는 거예요. 왜 이런 반응이 나타날까? 아마도 십수년 전에 요셉을 팔아넘겼잖아요. 그 땅이 애굽이란 말이에요. 하필이면 왜 재수 없이 애굽 땅이냐 하는 거예요. 세월이 흘렀지만 그들은 요셉에게 행했던 그들의 행위를 잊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랬더니 야곱이 다시 독촉을 해요. 야, 애굽에 곡식이 있다 그러니까 가서 곡식 구해와라. 그렇지 않으면 우리 다 굶어 죽는다. 그래서 야곱이 이제 자식들을 보내요. 근데 보내면서 자신의 가장 사랑하는 막내 요셉의 동생이죠. 베냐민은 자기가 품고 10명만을 보냅니다. 왜냐하면 혹시 재난이 닥쳐서 베냐민마저도 잃어버릴까 봐 두려웠기 때문이죠. 결국 요셉의 형들은 그토록 가기 싫은 애굽 땅을 향해 갔고 도착했을 때 누구를 만나느냐?
동생 요셉을 만납니다. 물론 형들이 알 리가 없어요. 그 동생 총리 요셉 앞에서 넙죽 엎드려 절을 합니다. 그랬더니 요셉이 형들인 줄 알면서도 모르는 척 엄한 소리로 너희가 어디서 왔냐고 다구쳐요. 그랬더니 우리는 곡물을 살려고 가나안 땅에서 왔다고 그렇게 대답을 해요. 자, 요셉을 죽이려고 음모했고 결국 그를 애굽의 노예로 팔아먹었던 이 파렴치한 형들이 지금 요셉 앞에 넙죽이 엎드렸어요. 그러면서 곡식 좀 팔라고 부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요셉의 형제들은 독안에 든 쥐예요. 원수가 외나무 다리에서 만났어요. 자, 요셉은요 모든 권력을 휘어잡았습니다. 그들을 살릴 수 있고 죽일 수 있는 권세가 있어요. 그런데 이 상황 속에서 요셉이 얼마나 이 감정이 벅차올 격분하고 얼마나 정신이 없었겠어요. 얼마나 흥분되고 기가 막혔겠어요. 그런데요, 요셉이 그 순간에 뭘 했느냐? 9절에 보니까 요셉이 그들에게 대하여 꾼 꿈을 생각했대요. 자, 이 중요한 것은 요셉이요, 이 결정적인 순간에 감정에 치우치거나 흥분하거나 엉뚱한 생각을 한 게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꿈을 생각하고 그 꿈에 집중했다는 말입니다. 지금 요셉이 천사가 아니에요. 그도 인간인데 그도 분노가, 복수심이, 증오심이, 보복심이 없었을까요? 없을 리가 없잖아요. 얼마나 그가 이 상황이 그에게는 충동적일 수 있어요. 그런데요, 결정적인 이 순간에 요셉이 취했던 행동이 뭐냐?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했단 말입니다. 그것은 옛날에 자기가 꾸었던 꿈이에요. 형들과 곡식을 베는데 형들의 곡식단이 자기에게 쭉 엎드려 절하는 이 꿈을 꿨는데 이 꿈의 의미가 뭐예요? 앞으로 흉년들 때 하나님께서 요셉을 통해서 형제들을 먹여 살린다는 거예요. 즉 요셉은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자신을 이곳에 보내신 것은 자신의 가족들을 구원하기 위함이라는 이 하나님의 메시지를 깨달았고 붙잡았단 말입니다. 이렇게 요셉은 형들을 만났을 때 복수하려고 하거나 섣불리 감정적으로 화해하는 대신에 그는 말씀을 생각했습니다. 감정적으로 흥분하는 대신에 똑바로 정신 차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았습니다. 여러분, 이 태도는 우리 기독교 신앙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태도입니다. 내가 오늘까지 오게 된 이 근본 원인이 뭐냐? 오늘 나에게 일어난 이 사건은 나에게 무슨 의미가 있느냐? 하나님은 이 사건을 통해서 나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는 것이냐? 아, 하나님의 계획은 생명을 회복시키고 생명을 구원하고 생명을 살려내는 것이다.
요셉이 깨달았던 하나님의 메시지입니다. 나는 이들 중에 그러므로 한 명도 죽게 하면 안 된다. 이것이 자기 앞에 무릎 꿇고 엎드린 형들을 바라보는 요셉의 생각이었습니다. 결정적인 순간에 여러분, 어떤 생각에 붙들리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운명이 결정이 됩니다. 위기에 처했을 때 실패했던 과거나 용납할 수 없었던 그런 일들이 막 속구청으로 그 생각이 사로잡히면 그 인생은 망하는 거예요. 끝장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백성은요, 결정적인 순간에 어떤 현상이 일어나느냐? 하나님의 말씀이 생각난단 말이에요. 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이 생각나면 살게 되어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재앙이 아니라 평안이고 우리에게 소망이요 생명을 주시는 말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셉의 형들을 보았을 때 지난 시절의 원한과 고통이 생각나지 않은 게 아니요. 그러나 그의 중심을 잡게 붙잡아 준 것은 뭐냐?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이곳에 보내신 것은 형들에게 복수하라고 보낸 것이 아니고 이들을 구원해내고 살리라고 그렇게 나에게 나를 이곳에 보냈다. 이게 생각이 났어요. 그래서 그는 자기 신분을 드러내서 막 그들에게 보복하려고 인간적인 감정으로 화해하려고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대신에 어떻게 하면 10명의 형제들과 남은 식구들을 이곳에 데리고 와서 앞으로의 흉년을 피해 살 것인가. 이게 지금 어떤 단시간의 얘기 아니에요. 적어도 7년을 견뎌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는 하나님의 말씀이 어떻게 성취될 수 있을까를 생각했습니다. 요셉은 하나님의 구속사역이라고 하는 큰 그림을 떠올렸고 그 그림의 계획에 따라서 지금 움직이고 있는 것이에요. 그런데 어려움이 뭐냐? 지금 이들은 자기들이 필요로 하는 양식 한번 사가지고 가면 끝날 줄 알아요. 그러나 여러분, 흉년은 앞으로 7년간 계속될 거예요. 그러면 이들이 이렇게 양식 한번 사러 내려와서 그 먼 길을 가서 해결될 일이 아니고 그들이 통째로 애굽으로 이주해 와야 생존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무슨 수로 그 아버지와 베냐민과 그 남은 식구들을 데려올 수 있느냐 하는 거예요. 지금 야곱의 가정은 불신이 가득 차 있습니다. 콩가루 가정입니다. 아버지를 속인 자식들입니다. 또 이 형제들은 믿을 수 없는 형제들이에요. 배가 다른 형제들이 4명의 배에서 나온 식구 자식들이니까 알만하잖아요. 그러니까 요셉이 만일에 여기에서 성급하게 자신을 밝히거나 그러면 이들이 도망치고 나서 다시는 안 올지도 몰라요. 왜냐하면 그들은 요셉을 믿을 수 없는 거지. 그래서 동생을 팔아먹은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아버지 거짓말한 사람들이에요. 뭔 짓을 못하겠어요. 그러면 그 사건 숨기려고 나중에 베냐민까지 팔아먹고 자기들이 그냥 굶어 죽을 수도 있어. 가나안 땅에서.
그래서 요셉의 고민이 뭐냐면 이들을 어떻게 하면 잘 설득해서 애굽으로 평안하게 데려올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셉이 형들을 신문하기 시작했던 것이고, 그리고 나서 오늘 이후에 사건이 그렇게 연결이 되는 겁니다. 요셉이 그들에게 대해서 꾼 꿈을 생각했다. 이것은 요셉이 어떻게 하다가 뭐 망치한테 딱 맞은 것처럼 이래서 생각해낸 게 아니고, 요셉은 꿈의 사람이요 하나님의 말씀을 품고 살았던 사람이요, 이 하나님의 말씀의 비전은 요셉이 감옥에서도 요셉이 팔려서 노예 생활할 때도 이 꿈을 요셉은 놓친 적이 없어, 잊은 적이 없어요. 이 꿈이 그를 움직여 갖고 그의 삶을 지탱해 주었던 능력이었어요. 그런데 지금 보니까 동생 베냐민이 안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요셉이 그것을 빌미로 해서 자신의 형들을 정탐꾼으로 몰아갑니다. 다그치니까 그들이 신분을 밝히지 않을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본래 12형제인데 그런데 막내는 아버지하고 함께 있고 한 놈은 없어졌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랬더니 자, 봐라, 니들이 정탐꾼이 맞다. 아니면 증명해라. 그러면서 막내를 가나안 땅에 가서 데려와라. 그러지 않으면 여기서 못 나간다. 그러면서 감옥에 가둬버렸어요. 자, 요셉은 지금 <clears throat> 자신이 22년 동안 겪었던 상황을 재현시키고 있습니다. 결국 요셉의 계획은 자신의 가족들을 애굽으로 평안히 데리고 와서 남은 흉년을 피하게 하는 것입니다. 자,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뭘 말씀해요? 하나님의 비전이 요셉을 통해서 이렇게 이루어져가는 역사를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좀 더 확대 해석한다면 하나님의 꿈이 이루어지는 것이고 하나님의 구원 계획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어 가고 있는 겁니다. 요셉은 22년 동안 이 말씀에 붙들려 있었고 고난과 시련 속에서 그는 성숙한 영적인 사람, 하나님의 사람이 된 것입니다. 베드로 사도는 베드로전서 1장 24절에서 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그렇게 말씀해요. 그러므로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그 모든 영광은 풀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들어진다. 무슨 말씀이냐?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은요, 영원한 게 없단 말이에요. 모든 게 유한해요. 그러나 영원한 게 있어요. 그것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말씀대로 산다고 하는 것은 유한한 우리 인생이 영원한 하나님의 말씀에 붙들려 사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성경은 처음부터 끝까지 죄인인 우리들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이에요. 비록 요셉에게는 꿈으로 말씀하셨지만 오늘 우리에게는 성령으로 감동된 하나님의 말씀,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으로 이끌어가시고 우리를 믿음의 성숙한 사람으로 세워가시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이끌어 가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말씀인 성경은 단순히 윤리 도덕책이 아니에요. 성경은 어떤 고전 종교 경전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약속이 담겨 있는 그 약속이 살아있는, 그 약속을 이끌어 가시는 살아있는 능력의 말씀인 것입니다. 문제는 뭐냐? 우리 영혼의 양식되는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붙잡고 그 말씀을 믿고 그렇게 살아내야 되는데 그렇게 살지 않으니까 어떻게 우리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의 역사를 우리 인생을 통해서 체험할 수 있겠느냐, 경험할 수 있겠느냐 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로마서 10장 17절에 보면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그렇게 말씀해요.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 이 말씀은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하나님이시라는 뜻이 있어요. 오늘 즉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시는 하나님이세요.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뭐 이방인들처럼 뭐 어떤 이상한 주문을 외울 필요가 없어요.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에 집중하고 귀를 기울여야 됩니다. 오늘 이 시간 선포되는 말씀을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믿고 받아들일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성경은 전적인 하나님 말씀이면서 동시에 인간이 기록한 말씀이라는 양면성을 가지고 있지만 하나님의 말씀으로 고백되고 읽혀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성경의 가치는 고대 문서에 있는 게 아니고 그리스도인들에게 영원 불변하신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또 하나님은 약속한 말씀을 통해서 이 세상을 통치하시고 오늘도 일하고 계십니다. 오늘 요셉의 생애를 통해서 하나님은 요셉의 꿈을 꾸게 하시고 그 꿈대로 일하신 것처럼 오늘 우리들에게도 하나님께서는 기록된 말씀, 선포된 말씀을 통해서 진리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이끌어 가시고 우리의 생애를 붙잡아 주시고 변화시키시고 일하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왜 기독교 신앙의 현실이 힘들고 어렵습니까? 열심히 신앙생활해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 믿고 뭔가 손해보는 것 같지 않아요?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그 영광을 채우시기 위해서 끊임없이 우리를 믿음의 길로 인도해 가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공허한 약속이 아니요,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대충 끝내시는 그런 관계가 아니에요. 자신의 아들을 육신으로 보내셔서 십자가에 매달으신 것처럼 그 열정으로, 그 사랑으로 친히 우리의 인생을 그렇게 그 사랑으로 간섭하시고 이끌어 가시겠다고 하는 하나님의 의지가 십자가에 담겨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손에 있는 시공간 속에서 그 약속하신 말씀대로 이루어가시는 하나님을 신뢰하시고 그 하나님의 통치에 내 자신을 맡기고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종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수영을 해보면요, 내가 그냥 물에 뜨겠다고 발버둥 치면요, 물이나 잔뜩 먹어요. 그런데 수영할 때 원리가 뭐냐 하면 그러잖아. 물에 네 몸을 맡겨라. 물에다 몸을 맡기면 몸이 떠요, 안 떠요? 둥둥 떠요. 둥둥. 신앙이 그런 거예요. 내가 살겠다고 몸부림치고 악다구니하고 그 인생은 너무너무 힘들어져. 하나님께 맡기라. 널 맡겨라. 신뢰해라. 그러면 내가 너를 이끌어간다. 오늘 이 믿음의 원리를 붙잡고 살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요셉은 인생의 결산을 어떻게 하느냐? 히브리서 11장 22절에 보면 믿음으로 요셉은 임종시에 이스라엘 자손들이 떠날 것을 말하고 또 자기 뼈를 위하여 명하였으며 그랬어요. 무슨 얘기냐? 자, 요셉은요, 숨통이 끊어지는 그 순간에도 임종 때에도 뭘 붙잡았느냐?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았단 말이에요. 이 약속의 말씀이 이루어질 것을 믿고 이 약속의 말씀을 따라 그는 가나안에 대한 약속의 땅에 대한 소망을 붙잡고 그 말씀을 움켜잡고 죽었단 말이에요. 믿음으로 그 땅을 바라보면서. 그러니까 저는 요셉의 생애를 보면서 큰 은혜가 되는 것은, 요셉은요, 참 뭐 그렇게 그의 인생이 화려하지 않아요. 막 뭐 대단하고 막 드라마틱한 뭐 어떤 막 역동성이 없어요. 그냥 조용해요. 요셉의 성품이 조용하고. 그런데 요셉은 그런 조용함을 통해서 우리에게 믿음의 본때를 보여줘요. 야, 믿음은 이렇게 사는 거야. 이렇게 외치는 거예요. 저는 요셉에 관한 이 구절을 읽을 때마다 제 몸에 전율이 느껴져요. 소름이 끼쳐요. 아, 그래, 믿음은 이런 거야. 끝까지 하나님의 오르심을 믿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끝까지 믿음의 시력과 믿음의 의지와 믿음의 소망이 끝까지 끝까지 흔들리지 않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이런 믿음을 소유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우리 연세 높으신 권사님들, 집사님들, 장로님들, 세월이 지나도 모세의 기력이, 모세의 영역이 끝까지 쇠하지 않았던 것처럼 오늘 우리의 믿음이, 우리의 영성이, 영역이 끝까지 쇠하지 않는 축복과 승리를 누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여러분, 세상은 흔들리고 사람들 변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하시고 그 말씀은 반드시 약속대로 이루어지는 말씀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요셉은 자신의 형들을 3일 동안 가두었어요.
형들이 참 황당했겠지요. 아니, 먹을 게 없어서 양식 구하러 왔더니 졸지에 정탐꾼으로 몰려서 감옥에 갇혔어요. 여러분, 이렇게 해외 여행 갔다가 이렇게 거기 공관에 잡혀가지고 감옥에 쳐넣어버렸어. 말도 안 통해. 얼마나 얼마나 이게 두렵고 떨리고 기가 막혔겠어요. 그러니까 뭐 우리는 그런 경험을 안 해봤으니까 잘 모르죠. 요셉은 3년 동안 감옥에 있었습니다. 대부분 감옥에서 절망할 수 있지만 많은 경우에 자기 성찰의 기회를 삼는 사람들이 많고, 이렇게 감옥에 갔다가 나와가지고 신앙생활 참 열심히 잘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어요. 근데 아마 요셉이 형들을 정탐꾼으로 몬 것은 형들을 시험하기 위해서요. 형들의 무너졌던 양심이 회복되는 것을 보고자 했고, 이들의 양심이 회복됐는지 지금의 현 상태를 알기 원했던 것 같아요. 사흘 만에 형들을 불러가지고 나는 하나님을 경외하노니 너희는 이같이 하여 생명을 보존하라. 그러면서 요셉이 한 명만 붙들어 놓고 9명이 곡식 가지고 가서 집안의 굶주림을 구하고, 그리고 말제 아우를 내게로 데려오라고, 그러면 너희 말이 진실할 것이고 너희가 죽지 않을 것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해요. 창세기 오늘 보면 21절에 그들이 서로 말하되 우리가 아우의 일로 말미암아 범죄하였도다. 그가 우리에게 애걸할 때에 그 마음의 괴로움을 보고도 듣지 아니하였으므로 이 괴로움이 우리에게 임하도다. 지금 토설하고 있어요. 요셉의 형들이 자신의 사악함으로 인해서 정말 인간으로서 해서는 안 될 일을 했다. 지금 회개하는 거예요. 22년 동안 감춰졌던 죄를 지금 끄집어내서 시인하고 있는 거예요. 그들은 22년 전에 애절하게 형님들 나를 좀 살려달라고 울부짖던 요셉을 아주 잔인하게 내쳐버린 그런 사람들이요. 그러니까 그 순간에 그 애절했던 요셉의 얼굴이 오버랩되고 떠올랐겠죠. 그랬더니 형 르우벤이 그럽니다. 겉봐라 이놈들아. 내가 얘기해 너희들이 내 말 무시했지. 지금 피값을 치른 죄값을 받는 거야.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어요. 자, 형들의 마음속에는요, 범죄한 지 20년 긴 세월이 지났지만 이제서야 그들의 양심이 꿈틀꿈틀 깨어나고 있어요. 그들은 자신들의 양심마저 세월의 뒤안길에 묻어두고 뻔뻔하게 살아왔어요. 완전 범죄라고 생각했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셉 앞에서 자신들의 정당성을 아주 뻔뻔하게 주장하고 있었어요. 우리의 죄 문제는 쉽게 떨어지지 않습니다. 끈질기게 따라다닙니다. 우리가 죄를 짓는 것은 사람에게 짓는 게 아니요 하나님께 범죄하는 거예요. 22년 전 요셉이 아버지의 심부름으로 형들을 찾아갔을 때 그들은 아버지께 고자질하는 정탐꾼으로 요셉을 그렇게 몰아붙였고, 그래서 구덩이 속에서 결박하다가 울부짖는 요셉을 듣지 않았어요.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요셉에게 이 기억은 감당하기 힘든 아픔과 괴로움이었을 거예요. 그 장본인들이 지금 요셉 앞에 먹을 것 구하겠다고 와서 이렇게 엎드려져 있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은요, 요셉의 형들이 양식을 구하러 왔지만 그들이 뭘 먹고 사는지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으세요. 그들의 영혼이 어떤 상태에 있는가, 죄를 짓고도 여전히 강팍하게 돼서 변화되지 않는 저들의 영혼에 하나님의 관심이 쏠려 있어요. 오늘 하나님께서 의도적으로 22년 전 요셉이 겪었던 상황을 설정하시고 그들의 자신의 죄를 직면하도록 하나님 그렇게 몰아붙이십니다. 하나님 그 악하고 못된 형들을 이제는 죄에서 구원하시고 장차 이스라엘 12지파의 조상이 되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관심은요, 우리의 영혼이 어떤 상태에 있는가 하는 거예요. 너 영혼이 어떤 상태에 있냐? 너는 지금 영적으로 어떤 상태에 있느냐? 이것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묻고 계세요. 이 세상 속에서 무너진 영혼이라면 다시 회복돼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새롭게 되는 것에 하나님은 온통 관심이 있으세요. 때로는 말씀을 통해서 마비된 양심을 깨우치시고 낙심된 영혼을 다시 일으키시고 그래서 하나님께로 회복해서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깊이 나오게 하십니다. 여러분, 기독교 복음의 위대함이 뭐예요? 우리 모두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자들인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답을 주신 거예요. 그 답이 뭐요? 복음이요. 그 해답이 예수 그리스도요. 여전히 실패할 수밖에 없는 연약한 인생들이지만 하나님께서는 내 손을 놓지 아니하시고 끝까지 사랑해 주시고 끝내는 구원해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아니 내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어요. 하나님께서 예수님 죽인 나를 구원하기 위해서 내가 죽인 예수님을 다시 살리시고 그 부활의 생명에 예수님 죽인 원수를 초대하셔서 동참하게 하셔서 새 생명을 이루어 얻게 하시고 이루어 갔습니다. 오늘 이런 말도 안 되는 은혜가 여러분 어디 있어요? 그러므로 오늘도 우리의 영혼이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뻐하고 하나님으로 인하여 즐거워하는 이것이 성도의 최고의 영광이요 축복이요 은혜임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라.
할렐루야. 여러분, 이거 놓쳐버리면 모든 거 잃어버리는 거예요. 흔히 예수 믿으면 믿지 않는 사람들보다 좀 더 도덕적인 삶을 살 것이라고 기대합니다. 그래서 교회 공동체 속에서 대부분 많이 실망하기도 해요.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수준 높은 윤리적 삶이나 도덕성으로 평가하지 않으세요. 윤리적인 삶이 필요 없다는 게 아니에요. 또 당연히 나아지는 게 상식이에요. 그러나 성경이 우리에게 일관되게 강조하는 게 뭐예요? 너는 나의 자식이다. 너는 내 백성이다. 거룩한 백성이 되라. 너는 내가 누구인 줄 알고 네가 누구인 줄 알라는 거예요. 너의 신분이 얼마나 변했는지, 네가 얼마나 존귀한 자인지 하나님 앞에서 너의 정체성을 깨닫고 그리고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없이 사는 인생이 얼마나 허망하고 사는 동안에 아무리 잘난 척 해봤자 그 허망함을 너희들이 만들어내고 소유한 것으로 채울 수 없다, 해결할 수 없다는 거예요. 이게 성경이 가르치고 있는 인생의 해답입니다. 오늘 요셉의 생애와 사건을 통해 주시는 도전이 뭐예요? 하나님은 마침내 그 말씀대로 이루어 가시고 악한 죄성에 붙들려 있지만 형들의 영혼을 다시 흔들어 깨워서 하나님의 구속의 역사 속에 12족장으로 세우시겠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요셉처럼 하나님의 큰 구원을, 큰 그림을 바라볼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믿음이 세파에 쉽게 흔들리는 것을 용납하지 마시고 게으름의 자리에 떨어지는 것을 용납하지 마시고 믿음의 주의 온전케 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를 끝까지 바라보시고 힘을 내시기를 축복합니다. 세상살이가 피곤하고 고단하고 힘에 겨울지라도 거짓되고 허탈한 이 세상에 여러분의 마음을 내어주지 마시고 하나님의 선하신 역사하심을 바라보면서 끝까지 끝까지 믿음으로 승리하는 믿음의 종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 기억하면서 우리 함께 찬양으로 영광 올려드립니다.